안녕하세요. 뉴스 속 날씨 이세나입니다. 혹시 대사증후군이라고 들어보셨나요? 뚜렷한 증상이 없어서 그냥 내버려두기 쉽지만 방치하면 성인병 등 만성질환으로 발전할 수 있는 위험한 질환이라고 합니다. 오늘은 서울백병원 가정의학과 허양임 교수님 모시고 현대인을 죽음에 이르게 하는 만병의 근원, 대사증후군의 원인과 또 위험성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교수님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세요.
네, 대사증후군 좀 낯선 개념인 것 같은데요.
네.
그러다 보니 얼마나 위험한지에 대한 인식도 많이 낮은 것 같습니다. 대사증후군이 무엇인지 좀 자세히 설명해 주시죠.
예, 대사증후군이라는 것은 심뇌혈관 질환의 위험인자인 복부 비만, 고혈압, 당뇨, 콜레스테롤 이상 등을 함께 나타나는 상태를 말합니다. 진단 기준을 살펴보면 복부 비만 기준은 남자는 허리둘레가 90cm 이상, 여자는 85cm 이상인 경우이고요. 높은 혈압이라고 함은 130에 85 이상을 말합니다. 또 공복혈당이 100 이상인 경우, 또 중성지방이 150 이상인 경우, 또한 좋은 콜레스테롤로 알려져 있는 HDL 콜레스테롤이 남자에서 40 미만, 여자에서 50 미만일 때를 얘기하는데요. 말씀드린 항목 중에서 세 가지 항목을 만족할 때 우리가 대사증후군으로 진단할 수 있겠습니다. 각 진단 항목들을 살펴보면 각 항목에 대한 임상 질환을 진단하는 기준보다 낮게 잡혀 있습니다. 예를 들자면 고혈압은 수축기 혈압이 140, 이완기 혈압이 90 이상일 때를 고혈압으로 진단을 하는데, 대사증후군에서의 혈압 이상 기준은 고혈압의 기준보다 낮은 130에 85 이상으로 정해져 있는 식입니다. 이것은 개별 질환으로 진단되지 않을 정도의 경계적인 증가라고 하더라도 여러 가지 이런 불리한 점들이 중복이 될 경우에 심뇌혈관 질환의 위험이 높아지기 때문에 이렇게 기준을 정해놓은 것입니다.
네, 그런데 우리나라 30대 이상 성인 4명 중 1명이 이 대사증후군이라는 또 통계가 있더라고요. 이 대사증후군의 발병 원인이 궁금하고요. 이게 유전성 질환인지도 좀 알고 싶네요.
네. 대사증후군의 발병 원인은 명확하게 알려져 있지는 않은데요. 이제 일반적으로는 인슐린 저항성이 근본적인 원인으로 작용한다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거 역시 대사증후군의 발병을 완전히 만족스럽게 설명하지는 못하고 있죠. 인슐린 저항성이라는 것은 혈당을 낮추는 인슐린에 대한 몸의 반응이 감소해서 근육 및 지방세포가 포도당을 잘 섭취하지 못하게 되고, 이를 극복하고자 더욱 많은 인슐린이 분비가 되면서 여러 가지 문제를 일으키는 상태를 말합니다. 인슐린 저항성은 환경 및 유전적인 요인이 모두 관여해서 발생을 하는데, 이런 인슐린 저항성을 일으키는 환경적 요인으로는 비만이나 운동 부족과 같이 생활습관이 관련되어 있는 것으로 잘 알려져 있고, 또 유전적인 원인은 아직 명확히 밝혀져 있지는 않습니다.
비만에 관련된 인자 같이 유전적인 영향은 개인이 선택할 수 없겠지만 잘못된 생활 습관은 반드시 고쳐야겠습니다.
네, 그렇군요. 그런데 또 저 같은 여성들의 경우에는 식사를 한 후에 초콜릿이나 케이크 등 후식을 또 먹는 경우가 많은데요.
네.
정상 체중인 사람도 이렇게 과자나 시럽을 과도하게 먹게 되면 대사증후군에 걸릴 가능성이 더 높아진다고요?
네, 그렇습니다. 연구 결과들을 살펴보면 정상 범위의 체중인 여성에서도 탄수화물 섭취, 특히나 과자, 빵, 케이크, 떡, 과일 주스 같은 정제된 탄수화물, 단순당 함량이 높은 간식을 먹은 경우에 낙농제품 등을 먹은 이들보다 대사증후군 위험이 30% 정도 높아지는 것으로 보고가 되었습니다. 설탕이나 시럽, 요리당처럼 이런 정제된 당분의 경우에는 혈당을 올리는 효과가 크고 빠르기 때문에 인슐린이 급격히 증가되고 이로 인해서 비만이나 고지혈증, 고혈압, 당뇨병, 그리고 심혈관계 질환 등의 문제점이 유발될 수가 있습니다. 또한 케이크나 음료 등을 과다하게 섭취할 경우에는 필수 영양소를 섭취할 기회가 줄고 단순당 섭취만 늘어나게 되어서 비만을 유발할 뿐만 아니라 우리 몸에 꼭 필요한 단백질이나 칼슘, 철분 등의 필수 영양소 섭취를 줄이게 하는 문제점이 또 있습니다.
네. 그런데 또 여성들 가운데 특히 전업주부들이 대사증후군에 취약하다고 하던데 이건 왜 그런 건가요?
네, 연구 결과들에 따르면 전업주부는 사무직 종사자에 비해서 대사증후군에 걸릴 위험도가 1.6배 정도 된다고 보고가 되었는데요. 이것은 폐경이라는 신체적 변화와 함께 불규칙한 생활습관 때문으로 생각이 됩니다. 일하는 여성들의 경우에는 비교적 규칙적인 생활과 정기적인 건강검진으로 어느 정도 관리를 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하지만 주부들은 때맞춰서 식사를 하지 못하는 등 불규칙한 생활을 하는 경우가 많고, 남은 밥을 먹거나 빵이나 과자 등으로 끼니를 적당히 때우는 경우가 많은데, 이렇게 하면 중성지방이 또 올라가게 됩니다. 또 폐경 후 체지방 증가로 기초대사량이 떨어져 있는 경우가 많은데, 평소에 가사노동을 운동이라고 생각하는 경향이 있어서 생각보다 운동량이 부족한 경우가 많습니다. 또 정기적인 검진을 받지 않아서 대사증후군의 진단 기준이 되는 복부비만이나 혈당, 고혈압, 고밀도지단백, 중성지방 등의 상태를 정확하게 알지 못하고 지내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렇게 하다 보면 자연히 건강관리는 더 소홀해지고 또 대사증후군 위험도 높아질 수 있는 것 같습니다.
네. 그런데 이게 성인들만의 병이 아니더라고요.
네.
최근 10년 사이 청소년에게서 대사증후군 발병률이 2배 가까이 늘어났다, 이런 결과가 있던데요. 이 원인은 무엇인가요?
우리나라 청소년에게서 대사증후군이 급격하게 증가하는 원인은 고지방, 고칼로리로 대표되는 서구화된 식사습관과 함께 교통수단의 발달 및 방과 후 과도한 학업생활, 또 인터넷 및 스마트폰의 보급으로 인한 신체 활동량의 감소 때문입니다. 또 입시로 인한 스트레스, 수면 부족도 그 원인으로 생각해 볼 수 있겠습니다.
네, 말씀 들어보니까 대사증후군, 비만과 그리고 운동 부족의 영향이 가장 큰 것 같다 이런 생각이 드는데요.
네.
그렇다면 대사증후군 좀 어떻게 예방을 할 수 있을지 생활 습관을 좀 말씀해 주시죠.
네, 대사증후군을 유발하는 원인은 여러 가지가 있지만 그중에서 교정할 수 있는 요인은 생활습관을 개선하는 것입니다. 즉 건강한 식이를 유지하고 규칙적으로 운동을 하는 것이 대사증후군의 예방에 가장 중요한 점입니다. 균형 잡힌 식사를 해야 되고요. 과식은 금물입니다. 또 칼로리 밀도가 매우 높거나 또 달거나 기름진 음식은 피하고 신선한 야채와 과일, 식이섬유 등의 섭취를 늘려야겠습니다.
교수님 오늘 말씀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대사증후군을 막기 위한 가장 좋은 방법은 평소보다 적은 열량을 섭취하고 꾸준한 운동을 통해 비만이나 과체중을 막는 것이라고 합니다. 요즘 운동하기에 참 좋은 날씨죠. 더워서 미뤄왔던 운동 다시 시작해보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